할렐루야. 오늘은 5월 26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매일 예배를 드리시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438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29장 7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일곱째 달 열흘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숫양 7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10분의 3이요 숫양 한 마리에는 10분의 2요 어린 양 7마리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속죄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민수기 29장의 말씀은 이스라엘 절기상 7월 달에 있는 절기에 대한 말씀입니다. 특별히 유대인에게 7월은 새해 첫 달에 해당됩니다. 우리나라 1월과 같은 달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달력에서 7월에는 절기가 참 많습니다. 7월은 절기로 시작해서 절기로 끝난다라고도 말할 수 있죠. 7월 초 하루에는 나팔절이 시작되고 또 10일에는 대속죄일 제사가 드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15일부터는 8일 동안 초막절이 시작이 되죠. 그러니까 온통 7월은 절기로 가득 차 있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 오늘 우리가 읽을 본문의 말씀은 대속죄일에 대한 말씀이에요. 대속죄일은 1년에 단 한 번 있는 날입니다. 가장 거룩하게 또 엄숙하게 보내는 날인데 이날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자신의 죄를 돌아보며 하루 종일 참회하고 용서를 구하는 날이죠. 또한 이날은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범한 죄를 단번에 속죄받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대속죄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히 요구하시는, 명령하시는 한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본문 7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일곱째 달 열흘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라. 이 말씀에서 특별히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괴로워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을 괴롭게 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겠습니까? 죄로 인해서 아파한다는 것이죠. 또 그 죄를 진심으로 참회하고 통회하고 회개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회개는 형식적인 제사나 외적인 행위가 아니라 깊은 내면의 회개를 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저 회개합니다. 제사도 드렸습니다. 그러니 용서해 주세요. 이런 게 회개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직면하며 그 죄의 무게를 느끼고 죄 때문에 아파하고 슬퍼하며 진심으로 통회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회개라는 것입니다. 죄를 느끼고 애통해하고 돌이키는 그 마음이 없이는 어떤 형식도 어떤 예배도 무의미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죄로 인한 괴로움이 크면 클수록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가 더 크게 느껴지는 법이죠. 그 은혜를 더 간절히 갈망하게 되고 또 그 은혜를 경험할 때 비로소 기쁨과 용서와 자유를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심령을 괴롭게 하는 시간은 단순히 고통의 시간이 아니라 회복을 위한 은혜의 시간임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괴로움은 참된 회개로 이어지는 통로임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음이 괴로운 것은 단순히 감정적인 슬픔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추함을 깨닫는 깊은 영적인 반응이라는 거예요. 오늘 기도할 때 주님, 오늘도 나의 죄를 아프게 느끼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괴로움을 넘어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에 깊이 감사하게 하소서. 여러분, 이런 기도를 드리면서 진정한 용서와 자유, 회복과 기쁨을 경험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대속죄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근심을 통한 회개를 요구하시는데 조건을 두셨습니다. 그 조건이 뭐냐? 회개는 철저하게 개별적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대속죄일에 대해서 레위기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레위기 23장 7절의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희는 성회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 하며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고. 자, 이 말씀에서 아까 우리가 언급했던 문구가 있죠. 스스로 괴롭게 하며. 이 스스로 괴롭게 하며라는 히브리 원어 의미를 보면 너희 각자의 영혼을 괴롭게 하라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회개는 공동체 전체가 모이긴 하지만 그 안에서 각자 자신의 죄를 돌아보며 회개하는 개인적인 행위로 강조하고 있다는 거예요. 회개는 개별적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대충 여러 사람이 뭉뚱그려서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각자가 다 따로 개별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마음을 괴롭게 하며 진심으로 애통하며 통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민족적으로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성전에 모여 있을지라도 회개는 개별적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내가 아무리 신앙이 좋아도 남편까지 데리고 천국에 가는 것은 아닙니다. 부모의 신앙이 아무리 경건해도 그 신앙으로 자녀까지 구원할 수는 없는 것이죠. 교회가 아무리 거룩하고 은혜로울지라도 나의 죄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직접 해결해야 할 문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각 사람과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구원과 용서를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집단적으로 우리를 만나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 개별적으로 우리를 만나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회개도 공동체적 분위기에 휩쓸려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각자가 자신의 죄를 깊이 깨닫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눈물로 회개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다른 사람과 함께 예배를 드리더라도 하나님, 이 죄는 나의 죄입니다. 내가 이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각자의 죄를 자각하고 하나님 앞에 철저히 통회함으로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 모든 죄를 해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대속죄일을 통해 살펴볼 것은 번제를 드리되 평상시 드리는 속죄제와 상번제 외에 특별히 더 드리는 제물을 명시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본문 29장 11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속죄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상번제는 매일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정기적인 제사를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기본적인 예배를 말하는 것이죠. 그러나 대속죄일은 그런 일상적인 상번제와는 차원이 다른 날이죠. 1년 365일 동안 이스라엘 전체가 지은 모든 죄를 단번에 하나님 앞에서 속죄하고 정결케 되는 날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제사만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깊은 고백과 참회의 상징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상번제 외에도 특별한 속죄제물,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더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은 죄에 대한 책임의 무게와 회개의 진정성을 더 분명하게 표현하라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종종 어떤 성도들 중에 헌금 봉투에 회개 예물이라고 쓰고 드릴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는 그것을 보고 회개는 마음으로 하는 것이지 뭐 예물까지 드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그 예물은 단지 돈이나 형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안에는 죄를 애통해야 하는 그런 심령, 또 용서를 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간절한 마음, 또 하나님 은혜에 대한 깊은 감사와 고백이 담겨져 있다는 것이죠. 그 예물은 단지 회개의 표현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돌이키는 헌신의 표시이고, 주님 다시는 죄 가운데 머물지 않겠습니다라는 결단의 상징인 줄로 믿습니다. 정말 특별한 예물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그 금액이 아니라 그 중심과 그 진정성과 결단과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대속죄일은 단지 죄를 씻는 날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다시 새로워지고자 몸부림치는 날이었다는 거예요. 그들 일상적으로 속죄제를 드렸지만 이날만큼은 더욱 특별하게, 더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온전한 백성으로 서고자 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기뻐 받으셨고, 비록 죄악 많은 백성이라 할지라도 그들을 용서하시고 영원한 언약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대속죄일의 영적인 의미와 축복이 깨달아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물론 지금은 대제사장이 해마다 지성소에 들어가는 시대는 아닙니다. 우리에겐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죠. 예수님은 단 한 번의 영원한 속죄를 이루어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더 이상 숫염소도 제사도 필요하지 않은 완전한 구속을 이루신 거예요. 히브리서 9장 12절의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단 한 번의 속죄의 은혜 안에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자유케 하시고 완전케 하셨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죄에 민감한 심령으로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괴로운 마음으로, 그러나 소망과 감사의 마음으로 날마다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는 심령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깨끗하게 하시고 죄에서 자유케 하시고 기쁨과 회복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러한 대속죄의 영적 의미를 깨닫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대속죄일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깊이 돌아보게 하시고 또 죄사함의 은혜가 얼마나 놀랍고 큰 은혜인지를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이 무뎌지지 않게 하시고 죄 앞에 민감한 심령으로 서게 하시며 진정한 회개와 통회를 통해 날마다 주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진심으로 죄를 아파하며 괴로워하고 회개하는 마음 주옵소서. 형식적인 신앙이 아니라 개별적으로 주님 앞에 정직하게 서는 자들 되게 하시고 우리 회개가 삶의 변화로 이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의 심령을 깨끗하게 하시고 거룩한 삶을 향해 나아가게 하시고 회복과 기쁨과 구원의 은혜로 충만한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